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윤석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디모데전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은 4절 한 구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먼저 오늘은 민족의 명절 추석입니다. 짝짝짝짝. 네, 오늘 참 즐겁고 행복한 날이 될 텐데요. 많은 가족들과 함께 하시는 분들은요, 부디 싸우지 마시고 행복한 그런 시간 지내시길 바라고요. 부득불 혼자 계시게 되는 분들은 부디 하나님께서 어머니 아버지와 같이 그리고 때로는 친구와 같이 함께 동행하시기를 이곳 가운데에서 기도하고 소망하겠습니다. 여러분 외로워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을 또 읽으면서 함께 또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할 성경은요, 디모데전서입니다. 이 디모데서는요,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인데요. 바울은 자신이 제일 오랫동안 머물렀던 곳, 그리고 그 유명한 두란노에서 강의를 했었던, 그래서 제일 애정을 쏟았던 에베소 지역을 믿음으로 낳은 아들이라고 하는 별명을 붙인 디모데에게 그곳을 맡겼습니다. 디모데는요, 사도행전 16장에서 알 수 있듯이 바울이 선교 여행 때에 루스드라 지역에서 헬라인 아버지를 두고 유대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디모데를 처음 만나게 되는데요. 그는 어머니께서 신앙과 믿음을 전수받았고 그리고 주위 사람들로부터 아주 칭찬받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교통과 상업의 중심지였던 만만치 않은 에베소 지역을 그에게 맡기는데요. 아마도 그는 어느 누구보다도 성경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바울이 맡겼던 것으로 추측합니다. 왜냐하면요, 당시 에베소 지역은요, 아데미 우상을 자신들의 번영을 가져왔다고 이렇게 우상을 섬기던 곳인데요. 그래서 아데미 그 우상을 모시기 위한 아주 큰 신전이 있었는데 그곳은 항상 문전성시를 이루었습니다. 그곳에서 또 종교적 행음은 물론이고 그 곳을 순례하기 위한 관광객들로 아주 넘쳐났었는데요. 그리고 헬라 철학과 아울러져서 수많은 기독교 이단들이 또 등장했던 곳이 에베소 지역입니다. 그 한복판에 지금 디모데가 있는 것입니다. 참 쉽지 않겠죠?
그래서 바울은 그런 디모데에게 에베소 지역을 맡겼지만 아들과 같은 그가 걱정이 되었는지 디모데전서 3장 14절과 15절에는 이 편지를 쓴 목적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 편지를 쓰노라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에서 믿음 안에서 목회를 잘 할 수 있도록 권면하는 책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는 디모데뿐만이 아니라 아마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그 모두에게도, 이 편지를 읽는 모두에게도 바울의 권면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오늘 봉독했듯이 에베소 지역은요, 여러 문제들이 있었는데 3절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게 하며 4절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않도록 참 가르침을 가르쳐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우상이 있고 여러 철학들과 결합된 이단들 때문에 예를 들어서 영지주의와 같은 다른 교훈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 또한 헬라의 신화, 그러니까 꾸며낸 이야기들과 유대교의 족보, 그러니까 조상들의 이야기에 같이 예수님께 집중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풀어 바라본다면 다른 교훈의 영지주의는요, 보통의 기독교 이단들을 가리킬 것이고요. 그 외 신화와 족보 이야기들은요, 7절과 10절에서 기록하고 있는 복음의 본질을 흐리게 하는 율법들인데요. 이는 허탄한 것이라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고요. 이러한 것들은 모두 4절과 같이 변론, 분쟁을 일으킬 뿐 하나님의 경륜, 그러니까 믿음을 통한 구원을 이루지 못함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게 이때만의 이야기이겠습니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모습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중에서도 신천지와 같은 다른 교훈, 이단들이야 쉽게 어느 정도 우리가 판단이 가능하지만 이때 율법주의자 같은 이야기들은 지금도 여전히 존재하며 복음의 본질을 흐리게 하는, 본질보다 또 주변 것들에게 몰두하게 만드는 아주 애매한 것들입니다. 율법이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할 뿐이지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마치 구원과 연결된 것처럼 여기면서 여기에 꽂힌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그렇게 본질과 벗어나는 질문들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해결돼야 내가 잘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성경을 베고 자다니 어떻게 어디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건방지게.
저는요, <laughs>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아주 피곤하면 지금 이제 목회자가 되고 나서도 제 벽돌 같은 성경 있죠? 아주 큰 거. 그것을 자고 참 많이 잤었는데요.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게 무슨 의도로 말하는지는 알겠죠. 그런데 이게 얼마나 구원과 관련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런 것처럼 이전부터 전통들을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 야, 어떻게 이걸 배고자, 너는 감히 천벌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이제 위협을 한다는 것이죠. 또한 이런 이야기들이 아니더라도 목사 복장이 어떻고 사람들 표정이 어떻고 교회 인테리어나 강대상의 위치 등 비본질적인 것들에 감정적으로 반응을 해서 이게 옳고 저렇고 하는 경우들도 참 많이 보고, 이러한 이야기들이 지금 여기에 포함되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외에도 수많은 예들이 있는데 무엇을 말하는지 알겠죠? 여기에는 어떤 본질의 일치보다 비본질적인 문제로 인한 분쟁밖에 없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화합과 사랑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어떻게든 자신들의 주장을 관철시키고자 하는 싸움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위대한 신학자이자 교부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본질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일치를, 비본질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자유를, 그리고 모든 것에는 사랑을. 특히 여기에서 사랑이 진짜 중요한 것인데요. 분쟁이 있을지라도 사랑 안에서 서로 타협하고 포용할 수 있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추석 때요, 웬만하면요, 사랑 가운데에서 하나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공동체의 문제는요, 다른 교훈입니다. 이는 복음과 은혜의 본질에서 벗어나게 하며 결국에는요, 비본질에 집중하게 해서 분쟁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건 지금도 이어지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께 집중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하고요. 아니면 내 유익과 내 생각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그것이 비본질임에도 불구하고 득달같이 싸우고자 감정을 버리고 있지 않은지 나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부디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시고 사랑으로 화합할 수 있는, 본질에는 일치를 하고 비본질에는 자유를 하고 그 모든 것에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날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청년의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디모데전서를 살펴보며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교회와 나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수많은 이단과 율법주의로 인해 하나님의 경륜에서 멀어지며 분쟁을 야기했던 다른 교훈들을 살펴보며 그것들이 지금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음을, 그래서 복음의 본질보다 비본질적인 것에 치우쳐서 감정적으로 분쟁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진짜를 알면 가짜를 알게 됩니다. 부디 먼저 우리에게 본질을 꿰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에베소와 같이 이 혼란스러운 이때에도 바른 교훈대로 신앙생활 해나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